물 200ml에 소금은 1티스푼 좀 수북이 넣었어요. 물은 반죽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. 반죽에 식용유가 들어가면 더 쫀득쫀득하고 찰지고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1시간 동안 숙성시킬게요. 이러면 더욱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보시면 숙성이 되게 잘 됐죠. 아까 이게 표면이 거칠거칠했죠. 이렇게 숙성이 되면 이렇게 매끌매끌해져요. 이러면 찰기도 생기고 해놓으면 되게 맛있어요. 미원은 기호에 따라 넣으세요. 수제비는 이렇게 얇게 해야 맛있거든요. 이 정도의 얇기로 하시면 맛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잘 안 뜯어지잖아요. 그러면 요거를 살짝 담궈요. 요러고 피시면 그냥 펴져요. 이렇게 하시면 끼워 넣는 거 힘들 거 하나도 없어요. 살짝 담궈서 묻혀요, 물을. 그럼 이렇게 잘 떨어져요. 이렇게 얇게 진짜 쉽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
거품은요, 이렇게 올라오는 족족 빼주세요. 그래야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. 다 됐네요. 간 한번 볼게요. 맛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네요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